최근 필리핀에서는 대면 모임이 점차 확산하고 있습니다. 2년여 만에 첫 대면 모임을 연 필리핀 한국 선교협의회의 워크숍 현장을 윤여일 통신원이 취재했습니다.
필리핀 한국선교협의회의 워크숍이 앙헬레스 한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필리핀 선교 희년 50주년을 준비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필리핀 한국선교협의회가 여러 기관들과 더욱 연대하는 조직으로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또한 선교지에서의 위기관리를 위한 간담회도 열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50주년 희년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역사적인 편찬 이런 것도 있지만 앞으로 현지 교회와의 협력 그리고 동반자적인 역할을 어떻게 잘 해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와 또 고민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 준비를 해가고 있고요.
지난 과거의 잘못과 모든 것을 또한 재고를 하면서 앞으로 현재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잘 발전시켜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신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 적극적으로 우리 필리핀 선교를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온오프라인으로 병행돼 진행한 발제와 토론 시간, 희년준비위원회 고문 이교성 선교사는 50주년의 준비와 다음 세대 선교의 방향 등 여러 제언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회원들은 필리핀 현지 교회와 PMA, PCEC 단체와의 연대 방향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 묘지공원과 선교병원 등 현실적으로 다가올 문제에 대한 논의도 이뤄졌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이 사역지에서 순교하신 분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그분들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선교사 묘지, 그리고 이제 선교병원 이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준비하고 플랫폼 연대를 통해 필리핀뿐만 아니라 전 세계 선교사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새벽 기도회 그리고 이 줌을 통한 어떤 선교적인 포럼 또 교제 또 네트워킹을 통해서 이 사역의 협력을 더욱더 강화해 보려고 이제 준비하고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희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통해 필리핀 선교의 역사가 새롭게 쓰이길 기대해봅니다. 필리핀 앙헬레스에서 CTS 뉴스 윤여일입니다.